베스트 라인을 같이 코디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보통 기본적으로 블랙 컬러도 많이 선호하시지만 라떼 컬러도 기본 뭐 무채색 계열이기 때문에 코디가 되게 편안하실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착장을 하고 있는 거는 양가죽의, 네네, 양가죽의 5566입니다. 5566. 자, 그리고 얘는 지금 가격 너무 혜자예요. 네네, 87,000이라고 합니다. 자, 얘가 블랙하고 라떼 컬러가 있었어요. 자, 소재 굉장히 부드럽고 깔끔합니다. 얘가 라떼 컬러, 그리고 이제 스웨이드 라인이 있는데요. 네네, 스웨이드 라인은 지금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로, 네네, 망고님 안녕하세요. 아니야, 바지도 해. 망고님 밑에도 주문 받아. 다음 주에 들어갈 창고야. 망고님. 자, 요게 색깔이 이거 지금 그 창고에서 협찬 받아왔어요. 페이크 레더인데, 자, 얘도 지금 다음 주에 들어갈 창고인데 상의는 10,000원이고요. 자, 여기 지금 하의가 페이크 레더 라인이에요. 페이크 레더 라인. 자, 그리고 스웨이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님. 새벽 5시 넘었다고? 인형님 출첵? 아, 네. 안녕하세요. 자, 요거는 스웨이드 셔츠를 찾고 있는데 이게 스웨이드예요. 네네네. 아, 미국이에요. 아, 맞다. 나는 맨날 강님이 우리 같은 서울 하늘 아래 있다고 생각을 해. <laughs> 자, 요아입니다. 자, 거기 미국은 지금 5시래. 새벽 5시. 감사합니다. 줄째 good morning이래. 러블리마님 good morning 새벽 5시에. 자, 스웨이드 라인이에요. 예쁘죠? 자, 얘는 지금 5하고 66이 있는데 오버사이즈 핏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여유감이 있어요. 얘는 48,000이네요. 베이지 컬러하고 카키 컬러, 블랙 컬러 세 가지가 있는데 지금 얘는 우선 49,000. 네, 5하고 66 사이즈가 있고요. 제가 상동이 길고 그런데 55 사이즈를 입어도 충분히 여유감이 있어요. 이렇게 스웨이드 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에는 깔끔한 기본 라인으로 되어 있고요. 자, 얘가 55하고 66. 네네. 자, 베이지가 55고요. 그리고 자, 66 사이즈는 77 사이즈를 착용을 하시는 분들은 66을 권해드려요. 왜 그러냐면, 네, 사이즈 자체가 싱글 two button으로 되어 있는데 소매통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여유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탠다드하게, 아리님 감사해요. 네네. 네. 자, 요렇게 지금 싱글 two button이고요. 요렇게. 자, 얘는 지금 49,000이에요. 그러니까 리얼 스웨이드가 아니고 페이크로 요즘에 에코